오늘도 일단은 랜덤 큐로 돌려보도록 할게요.
여기 디코 서버는 다 잘하시는 분밖에 없나 보네요.
그런가요?
어제도 그냥 있다가 어떤 분이 와셔서 같이 게임하실래요 물어보길래 같이 하니깐 그분도 블랙호크 일 위시고.
어, 사실 근데 이 게임은 사운드만 잘 듣고 정보만 잘 안 들, 안 주면은 무조건 이겨서 괜찮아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해본 경험으로서는. 소리 내는, 내면은 무조건 그냥 애들 뛰어가지고 붙, 붙는 애들 있어요.
그니까요. 맨날 보면은 항상 소리 안 내고 와 있더라고요, 애들이.
맞아요. 그래서 소리 내는 경우에는 그냥 바로 자리 이동하는 편이에요, 저는. 파이팅입니다.
화이팅! 어 사운드 들린다 변전소.
딱편 쪽이 들리지 않았어요, 방금?
그런가요?
앞에 소리?
어 이거 바로 앞인데?
저희 쏘는 거 아니죠?
네네.
네, 저 제가 쏜 거 아니에요.
아, 안에다. 어, 앞에.
음.
다운.
나이스.
어, 깜짝아.
나이스. 어 하나 하나네요.
바로 죽었죠?
네.
네.
어 앞에, 앞에 사람, 사람.
화살 쏴볼게요. 사우드 썼어요.
사람 있었어요.
화살 날렸어요? 찍었다. 하나 죽었어요?
옥상, 옥상 사람 있어요?
Enemy there.
어
머리 두 대? 하나예요?
방 안에 하나랑 이 층인가?
네, 방 안에.
아.
하나 다운.
그 가는 중. <clears throat> 거의 오십.
다리 갈았고.
엎드려 있다.
나이스.
나이스.
다운 다 컷.
그
와 이거 히트인데?
네, 애들, 애들 문양 좀 있음.
근데 애들 사사더라고요. 서칭 도와드릴게요.
네요.
서칭만 도와드리고 움직일게.
말고 삼.
어? 싸운다. 두 팀인가 보네요.
네, 조금만 멀어 있고.
확실한 거 아니면 안 쏠게요. 우리 팀 붙을 때까지.
예.
이거 댐 쪽으로 들어가죠? 끝났어요, 얘네들.
어 여기 아니, 아니, 아니 여기, 여기 하나 붙었어요. 오른쪽, 오른쪽. 여기, 여기, 여기 이쪽 방향 노랑 색깔 하나 붙었어.
네, 안에 살려요.
앞에 찍었어요.
어, 안 찍히네.
한 다운? 두 명 다운? 다 다운.
나이스.
다 다운인가요? 안에?
네, 이쪽 다 다운. 제식이었어, 제식.
유클 갑옷이 다섯 방이었나? 네. 방패병, 방패병 너프가 필요하긴 하죠.
확실한 건 모르겠는데 방패병은 일단 너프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전면전에선 모르겠는데 비콘에선 너무 사기여가지고 최소한 몇 클탄 이상부터는 뚫린다는 약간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.
유리 말고 그냥 방패 내구도를 괜찮지 않나.
근데 유리 내구도는 너프 없을 것 같고, 그 아마 스태미나가 단다고 했던 것 같은데요.
스태미나? 아, 방패 들고 딜, 들고 뛸 때?
네, 스태미나 다는 게 늘어난 그것, 그것, 그 방패 들고 뛰는 거 속도 너프 먹는다는 것 같고,
아, 맞추면은 스태미나가 난다고? 어, 좋은데요, 그건?
그거
때, 때릴 때도 스태미나 달고 뭐 그런 거 그렇다는 것 같던데요.
네.
애답 써보셨나요?
실제로요?
아니요. <laughs> 그 게임에서요.
<laughs>
아, 저는 안 써봤습니다. 일단 믿긴 해요. 나중에 쓰려고.
저도 있는데 쓸 일이, 아.
Every choice matters.
컨텐츠용으로 쓰려고요, 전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진득 유튜버.
<laughs> 구독자 많으시던데요?
<laughs>
저 사실 좋은 게임이었어가지고 구독자는 좀 많이 다른 걸로, 다른 게임으로 많이 팔았어요.
좀 이상한 데서 터져가지고 시청자가 미연씨 게임 해봐라 해서 미연씨 게임을 했는데 갑자기 그게 터져가지고 그 하숙생이 모두 뭐였지?
아. 무슨 미연시요?
미녀입니다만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. 시, 실제 배우들 이제 섭외해서 한 건데, 네, 고말숙 씨나 나오고 장은비랑 누구지?
아 그거는
어디든 몇 명 나오는 박민정 씨랑
지나가면서 본 적은 있는데 그냥 그 그 뭐 드라마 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.
Every corner.
게임이었구나.
드라마처럼 보이긴 해요. 잘 만들어가지고.
최근에 비사이드도 하셨던데요.
아니 언제 보셨지? 이건 또.
<laughs>
<laughs> 아니면 시공 조용히 한번 가보실까요?
Let's crack that safe open.
어?
시공이요? 시공 나쁘지 않죠.
아, 근데 시공 괜찮으려나? 시공 잘 잡고 있으면은 뚫기 너무 힘들어가지고
아까 그 자리
Through light and dark, paths are unveiled.
안 찍혀요. Scav야 scav.
Cracked it.
사람 애기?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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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Enemy there.
아, 나봤다.
한 명 개피? 두 명 개피야, 두 명.
어?
뭐요?
아, 여기 있어요.
이쪽 하나?
여기. 여기 하나. 아.
쟤도 하나 누워 있어 가지고 어차피 살려야 돼요.
온다.
어, 뭐야, 여기 시네바, 여기 시네바. 여기 시네 원하던가? 여기 시네바 있는데 여기?
시네마 원하더.
하나 더. 와, 씨.
와 에반데?
원하던.
진짜 조용하게 있다가 총소리 들리니까 몰려오는 것 봐요.
왔다! 와, 어, 어, 어.
너무하다.
제가 복수해드릴까요?
어,
해드리겠습니다.
아.
죽었다.
너희는 내가 살아있는 걸 기억해야 돼.
방패돌은.
안녕. 안녕.
둘 다 빗나갔다.
아.
아, 씨발, 이거는.
와, 방패돌은 진짜.
진짜 너무하다 진짜. 방패 진짜.
오히려 기밀이면 이런 애들 없는데. 방패병 한, 하나인데. 방패병 기깔나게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거 일 대일이면 무조건 이기잖아요.
한번 해보죠. <laughs>